All our belongings in shopping carts.
바간의 많은 유적들 중 제일 호인 쉐지곤 사원은 부처님의 머리뼈와 사리가 모셔져 있는 성지로 순례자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 곳이죠.
And make peace with an empty town. We can make it right.
드넓은 들판을 달리며 수많은 탑들을 만납니다. 모두 이름 있고 유명한 것은 아니지만 이름이 없는 이들도 어느 누군가가 애절한 사연을 품고 층층이 쌓아 올렸겠죠. 이곳에서 들판 가득 써있는 탑들의 바다에서 들려오는 전설과 신화에 귀 기울입니다. 그중 틸로밀로 사원은 난타옹마왕이 이곳에서 왕위 계승자로 지목된 것을 기념해 천이백십팔 년에 지었습니다. 이 아름답고 웅장한 틸로밀로 사원과 함께 바간에서 빼놓지 말고 꼭 들려야 할 곳이 아난다 사원입니다. 천구백칠십오 년 지진으로 큰 피해를 입었지만 복원된 후 현재까지 잘 유지되고 있는데요. 조형미가 뛰어난 사원은 동남아시아 불교 사원의 백미로 꼽히죠.
이 문을 통과하면 사원을 돌 수 있는 세 개의 길이 있는데요. 가장 안쪽 길은 왕이 다녔던 길이고, 두 번째 길은 귀족들이 다녔던 길이고, 가장 바깥쪽 길은 일반 서민들이 다녔다고 합니다.
사원 내부 중앙에는 약 구 점 오 미터에 달하는 거대한 황금불상이 서 있는데요. 그런데 재미있는 것이 이 불상의 얼굴이 보는 위치에 따라 표정이 바뀐다는 겁니다. 가장 바깥쪽 서민들의 길에서 본 불상의 표정과 중간 귀족의 길, 그리고 가장 안쪽에 왕이 다녔던 길에서 본 표정이 확연히 다르다는데요.
저 바깥쪽 서민들이 다녔던 길에서 보이는 부처님의 표정은 자유롭고 인자한 모습을 지니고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 왕이 다녔던 길에서 보이는 부처님의 표정은 엄한 표정을 짓고 있네요.
언제 불호령이 떨어질지 모를 엄한 표정으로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불상을 먼 곳에서 가까이 갈수록 부처님 얼굴 중 특히 입모양을 주의 깊게 살펴보면 미소를 띠던 온화한 얼굴이 갈수록 굳은 표정이 됩니다. 그러더니 불상 바로 밑에선 무서운 얼굴로 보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Pero lo, lo que más me impresiona es, es el hecho de que se hizo en el siglo once.
Sí, sí.
O sea, Y que, o sea, tiene nueve metros, es un solo, es una sola pieza de madera, que sea, que sea tan antiguo y tenga esa calidad de, de obra, es, es muy lindo.
Sí. Sí. Sí.